그 다음에 요건데 요건 조금 부서졌어요. 이게 아까처럼 아크릴 스탠드인데 달력입니다. 이렇게 케로피랑 테루테루가 있고 뒤에 달력 매달 넘겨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파손이 있었습니다. 이게 순서가 자기 맘대로긴 한데 지금 10월이잖아요. 10월이랑 이렇게 11월 이렇게 해가지고 12월은 또 여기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찾아서 해야 되고 이것도 5월이고 순서가 어떤 <laughs> 기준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제 해당 월에 맞게 10월 이렇게 두고 이렇게 보는 아크릴 달력입니다. 되게 섬세하죠. 이렇게 진짜 컴퓨터 배경 화면처럼 창도 있고 장식이 되어 있는 아이고 뒤에 이렇게 잘 고정을 시켜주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달력입니다. 그 다음에는 요건 이제 헬로키티 진짜 많죠? 요거 50주년 인형도 샀었어요. 이렇게 키링이 있고 케로피, 모자를 쓰고 있는 케로피도 구매를 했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요거 할까요? 요거 <laughs> 되게 뭔가 레어하죠? 쇼파예요. 케로피 쇼파고 뒤에 이렇게 단단하게 받쳐져 있고 이렇게 4개 다리도 있네요. 테루테루 보즈가 원래는 이렇게 분리가 되는 건데 저는 요 끈을 아직 안 뗐어요. 잊어먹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있어도 이렇게 놔도 상관없을 것 같아가지고 케로피 쇼파도 샀었습니다. 이것도 너무너무 연두색 쇼파 귀엽죠? 은근히 장식도 되고 위에 놓을 수도 있어서 이것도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요건 케로피 인형입니다. 고전 인형, 빨간색 리본맨 케로피 인형이고 약간 좀 초점이 나갔죠? <laughs> 이렇게 된 보들보들한 케로피 인형도. 그 다음에 요것도 빈티지 완전 고전이에요. 이거는 퍼플킨에서 구매했었어요. 빨간 볼따구에 빨간색 옷을 입은 요즘 많이 많이 유행하는 빈티지 고전 케로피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진짜 인형 중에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. 피타토라고 해서 자석이에요. 그래서 여기 자석이 붙어있고 이거는 자석 받침대 판이고요. 이렇게 코르크 모양으로 돼 있어서 움직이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이고 이렇게 딱 붙어요. 그래서 이게 캐릭터마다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귀엽고 저는 이거 폼폼푸린이랑 다른 아이들도 사고 싶었는데 어쩌다 보니 케로피를 사게 되었고 이거를 코스튬을 꾸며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끈 같은 게 매달려 있는 거고 저는 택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아닌데 제가 산 그대로를 보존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택을 안 뗐습니다. 제가 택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<laughs> 아닙니다. 그래서 이렇게 케로피 소개가 있고 마이크도 꽂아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이 있는 아이고요. 이게 자석이라서 너무너무 좋고 잊어먹을 일 없고 잘 자립이 돼서 너무 좋고 그래서 색감 자체가 되게 부드럽게 나왔어요. 그리고 개체도 너무 이쁘고 제가 그래서 좋아하는 아이고 다른 아이들도 얼른 구매를 해야 되는데 피타토가 은근히 비싸요. 근데 이제 그 가격값을 하기 때문에 페클도 얼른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페클은 아직 안 나왔거든요. 산리오 보고 있으면 <laughs> 보고 있을 리 없겠지만 페클 꼭 만들어 주십시오. 그 다음에는 요 인형이 은근히 되게 많죠? 이것도 고전이고요. 이렇게 빈티지 인형입니다. 이런 아이도 있고 그 다음 아이는 요 아이도 있습니다. 요 아이는 그때 어떤 시리즈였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마법 컨셉, 마법 학교 느낌의 컨셉으로 나온 이렇게 케로피 인형도 있습니다. 교복 같은 걸 입고 있는 마법 케로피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헬로키티인데 요건 선물로 받았고요. 헬로키티인데 케로피를 쓰고 있는 아이인 거예요. 요거 이렇게 받았었고 꺼내서 보면 짠! 요런 아이예요.
<laughs> 키티가 있고 케로피가 탈을 쓴 이런 느낌입니다. 아, 맥도날드 거였네요. 키티는 싫지만 이제 케로피가 있으니까 참고서는 이것도 선물을 받았습니다. 그 다음엔 요건 파우치고요. 이거 아까 요 시리즈 했을 때 제품이고 너무너무 귀엽고 이렇게 사용하지도 않았습니다. 그래서 요거랑 페클이랑 있었는데 페클은 제가 구입했고 요건 선물 받았어요. 미우한테 선물 받았습니다. 미우는 초코 친구인데 <laughs> 저도 이제 초코 때문에 알게 된 같은 라방 친구입니다. 제가 이거 페클만 구입을 했었는데 케로피를 그때 못 샀거든요. 하도 이제 이것저것 사기도 하고 케로피는 언젠가 사겠지 했는데 진짜 없는 딱 케로피를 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알았지 하고선 관광광 너무 감동이었고 너무 고맙다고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케로피 그 시즌에 나온 요 굿즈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엔 요건 슬리퍼인데요. 요건 퍼플킨에서 <laughs> 구매를 했고 그때 몽키치도 같이 있었어요. 이렇게 덜렁덜렁 <laughs> 고정이 안 돼 이렇게 주먹밥을 들고 있고 진짜 말 그대로 슬리퍼입니다. 신을 수 있고요. 근데 장식용이기도 하고 근데 저는 신지는 않았거든요. 신으면 이게 당연히 납작해질 것 같아서 너무 귀여운 케로피고 노란색과 파란색과 케로피 연두색이 너무너무 이쁜 아이입니다. 제가 발이 240인데 딱 맞더라고요. 근데 그 이상은 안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<laughs> 너무너무 귀여운 약간 어떻게 보면 고전스러운 슬리퍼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피규어 작은 아이들만 남았는데요. 이건 스탠드고 이건 다이소에서 구매했습니다. 이거 너무너무 좋아요, 진짜. 이거 그때 아모르님이 꿀팁을 주셔가지고 같이 구매를 했는데 그 트롤리 안에다 놓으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요거 이제 소개하면 요거는 최근에 비타 언니가 선물로 우여곡절 산 넘고 물 넘고 <laughs> 해가지고 받은 택배에 있는 아이고 자전거 탄 아이입니다. 그래서 요 아이도 당연히 케로피존에 잘 왔던 아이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정말 일본스러운 <laughs> 고리 중에 하나인데 이 고무 링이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우산에 꽂아서 내 거를 표시한다. 그리고 또 어디더라? <laughs> 어디에 꽂아서 또 장식을 한다라는 의미로 이런 고무링을 만들었다는 거예요. 그냥 일반 키링 고리가 아니라. 그래서 참 정말 일본스럽구나 생각을 했고 아무튼 이 고리가 있는 케로피고 이렇게 우비를 입고 있습니다. 진짜 딱 개구리니까 비와 찰떡인 이렇게 이쁜 키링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띵 하고 얼굴 이렇게 디리디링 움직이는 아이예요. 연못 ip사귀 위에서 사탕을 들고서는 머리가 이렇게 움직이는 케로피 피규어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피규어 케로피 있고요. 요건 자석입니다. 아마 이렇게 생긴 자석은 제가 다 퍼플킨에서 구매한 거라서 요건 퍼플킨에서 구매했었고요. 그 다음에 요건 너무 귀엽죠? <laughs> 이렇게 약간 진짜 나 고전, 이게 진짜 고전이다라는 아이고 고전미 뿜뿜하는 아이고 이렇게 도자기 재질로 된 케로피예요. 근데 저는 딱 이 재질을 선호하는 건 아닌데 케로피기도 하고 좀 되게 댕청하게 생겨서 구입을 했었습니다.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 분들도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. 진짜 조그만한 제 엄지 손톱만한 작은 피규어도 있고요. 요거는 응원하는 가챠 시리즈로 나왔었던 피규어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케로피가 있고 응원하는 신난 케로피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아이스크림 피규어고 요거 그때 제가 폼폼푸린 소개했을 때 폼푸도 같이 있었잖아요. 그 시리즈입니다.
피규어가 20개 중에 3개인가 5개가 같이 들어가 있는 랜덤이었는데 그중에 이제 케로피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아이스크림 케로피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가차고 이렇게 찌부 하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해피단부이는 아니었고 다른 아이들이 좀 섞여 있었어요. 이렇게 볼이 짜부가 된 이런 피규어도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리멘트인데 제가 가져왔어요. <laughs> 케로피여가지고 이렇게 빙수 모양의 케로피 이렇게 당연히 분리가 되고요. 포차코도 그려져 있네요. 이런 아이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유치원생 케로피입니다. 최근에 세븐일레븐에 나온 음료수였고 너무너무 귀엽죠? 케로피를 이렇게 했었습니다. 특히나 요거는 이렇게 눈이 더 되게 파져 있어서 <laughs> 되게 입체감이 있네요. 뭔가 누르고 싶게 생긴 아이도 있고, 요 아이는 마지막이네요. 이제 김밥 모양으로 된 아이고, 이게 초밥이에요. 초밥 시리즈로 산리오 가차로 나온 아이고 해피단부이 아니었고 5마리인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중에 전 이제 케로피만 이렇게 구입을 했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소장하고 있는 케로피 모두 모두 보여드렸고요. 어떠셨나요? <laughs> 초록색 개굴 개굴 개구리가 완전 향연을 했었는데 제가 노란색도 좋아하지만 이제 초록색 보니까 뭔가 좀 힐링되고 뭐든 힐링이 되겠지만 저도 소개하면서 케로피 굿즈들 있고 진짜 많이 모았구나 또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. 은근히 케로피가 되게 많네요. 그래서 제가 당연히 트롤리에 다 넣은 것 같긴 한데 케로피가 이제 고전이 끝나지 않는 이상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산리오에서도 이제 해피단부이 소소 아이기 때문에 계속 출시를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끊임없이 덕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소장 캐릭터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. 근데 또 아직 남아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 뭐 페크리라든지 배치마루라든지 BT21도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또 소장 캐릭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도 모두 캐며 드십시오. <laughs> 히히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!